예, 우리 뭐 마스크 벗어도 되죠. 뭐 우리가 뭐 나쁜 짓 한 것도 아닌데 나쁜 사람들은 마스크 하래. 그 사실은 나쁜 걸 떠나서 우리 저기 뭡니까 미세먼지가 좀 있어요. 근데 구름 기둥에서 어, 우록사님 오셨네. 건강하셨습니까? 예, 예. 역시 우리 교회 밖에는 희망이 없습니다. 지금 교회 밖에는 희망이 없어. 지금 예, 예, 여러분들 나라 살리는 것이 건국대도 그렇고요. 지금 이걸 지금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의 사람들 기독교인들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예, 이걸 뭐 말이야 뭐 기독교들이 뭐 반대하면 기독교들이 당연히 반대하죠. 그 반대 실체인데, 근데 반대 실체를 말이야 이야기도 뭐 듣지도 않으면서 뭐 그 지금 도에 상정을 했는데 그 뭐 그걸 받아든 도의원들이 어떻게 결정을 할지 모르겠지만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하여튼 오늘 우리 멀리서 우리 우리 십팔 개 도에서 다 오셨어요. 지금 거의 뭐 빠짐없이 다 오신 걸로 제가 지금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한 줄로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원래 쭉 서야 되는데.
줄을 서시지 마시라고요.